오월 삼십일 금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립보 공동체 안에 부정적인 요소들이 분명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당장 이 절부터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두 여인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교회의 분열의 조짐도 보이고 있는 상-, 상황에서 이 바울의 걱정한 마음이 상당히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런 상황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권면을 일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주 안에 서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보내는 편지인 이 빌립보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로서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 주 안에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마지막으로 무엇을 권면하고 싶은지에 대한 답으로 다시 지금 이 빌립보서에서 총 아홉 번을 사용했던 주 안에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주 안에 서다라는, 주 안에서 서라라고 했을 때 이 서다라는 이 단어는 스테코라는 단어인데요. 굳건히 서다, 버티다, 지속하다, 참다, 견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단어는 바울의 이미지와는 맞지 않는 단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의미는 정지하다입니다. 멈춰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바울의 성격이나 바울의 복음은 상당히 역동적이고 계속적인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이 움직이는 이미지를, 이 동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면 바울은 그런 움직임의 경계선을 설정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서라라는 명령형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명령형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은 계속적이고 반복적이고 진행적인 동작을 명령하고 있음을 안다면은요, 주 안에서 정지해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주 안에 서라라는 권면에 대한 자세한 세부 지침처럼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 세부 지침에서 첫 번째가 뭐였냐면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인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어, 이들에게 같은 마음을 품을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면요, 이 여인들이 같은 마음을 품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해서 교회가 시끄러웠다라는 사실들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 말은 이들이 어, 교회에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었다라는 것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만약 이들의 분열이 교회에 영향력이 없었다면 바울이 이들을 언급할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바울은 이들의 분열된 마음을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은 교회의 리더들이 관여를 해서 반드시 이 분열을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 있죠.
바울에게 있어서 지금 문제시되고 있는 이 두 여인과 더불어 함께 언급되고 있는 리더들이 모두 복음을 위해서 바울과 함께 수고한 자들이고 힘쓰던 자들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고, 바울은 이들이 모두 구원을 이미 확신하고 있는 자들이기에 이들과 다른 마음을 품을 수도 없고 오직 한 마음으로 주 안에서 함께 서 있는 자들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음을 바울이 지금 자세하게 정확하게 아주 세밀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바울은 기독 공동체가 오늘날로 말한다면 교회가 아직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런 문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를 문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은 기회로서 삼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바울은 서로의 의견과 서로의 생각과 서로의 계획이 존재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주 안에서 주님의 뜻과 생각과 계획에 일치시킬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고, 그런 과정들을 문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했듯이 자신의 뜻과 생각과 계획을 뒤로 두고 먼저 빌립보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과 생각과 계획을 바라보도록 바울이 지금 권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같은 마음을 품는 동작이나 삼 절의 동역자들을 돕는 동작들은 모두 한 번의 동작을 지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된 동작을 지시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라는 영역 안에서 굳건히 서 있는 이 멈춤이라는 정적인 지시와 함께 그 영역 안에서 계속적으로 도야, 도와야 한다는 움직임이라는 동적인 지시를 바울이 함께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사 절에 보시면 이런 멈춤과 움직임이 원활히 이루어지고 있는 공동체라면 바울은 먼저 동적인 지시로서 기뻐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 절에 보시면은 관용이 있기 때문에 주 안에서 모든 것이 용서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육 절에는 염려하는 것보다는 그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칠 절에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의미는요, 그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가 염려하고 있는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염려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은 염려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하나님이 제공할 것임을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왜냐하면 그 염려에 대한 해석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는 바울이 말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다는 표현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인생을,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의 패러다임으로 해석할 것인데, 그 패러다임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라고 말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하실 것이다 라고 지금 바울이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렇게 될 때에 무엇이 참된 것이고 무엇이 경건한 것이고 무엇이 옳은 것이며 무엇이 정결한 것이며 무엇이 사랑받을 만한 것이고 무엇이 칭찬받을 만한 것이고 무엇이 덕이 있는 것이며 무엇이 칭찬할 만한 것인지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팔 절에 보시면 생각하라 라고 나와 있고, 이 생각하라 라는 단어가 λογίζομαι라는 뜻인데요. 단순히 생각하는 차원을 넘어선 단어입니다. 물론 의미는 고려하다, 숙고하다, 알아차리다, 판단하다는 말로 사용되고 있지만 이 λογίζομαι라는 말은 로고스에서 나온 말입니다. 로고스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말씀이고 교리고 의도라는 의미가 되지만 그 시대 상황에서 이 로고스라는 의미는 그것을 훨씬 뛰어넘은 어떤 존재의 본질이다 라는 것으로 생각되어져 왔다면요, λογίζομαι는 단순히 가볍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본질적 차원에서 판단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바울이 팔 절에서 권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시면은 그 판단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구 절에서 배우고 어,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고 했기 때문에 빌립보 교인들이 배운 것, 받은 것, 들은 것, 본 것의 대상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답은 복음밖에 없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복음에 대한 교리와 복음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배우고 받고 들었고 보았을 것인데 그 복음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복음을 기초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사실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 시대는요, 모든 것들이 기준이 되어가고 있고 절대적 기준이 사라진 시대를 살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포스트 모던, 후기 현대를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절대적 평가도 사라진 시기에 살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도 누구의 견해가 누구의 생각이 더 나은가에 대한 문제는 사실 공동체 안에서의 판단을 세상으로 끌어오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상은 당연히 그 문제에 대해서 더 좋은 능력을 가지고 더 좋은 지식을 가지고 판단하는 그 사람의 판단을 선호하게 되어 있죠. 그런 모습들이 여전히 교회에도 들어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특별히 중직자를 선출하는 문제에도 한번 가보시죠.
어느 정도로 세상적으로 능력이 되어야지만 가능한 것이 지금 교회의 직분들인 것입니다. 어느새 하루 벌고 하루를 먹고, 어, 먹고 사는 그런 성도님들은 장로님이나 권사님들이 되지 못하는 교회의 현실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것이 직분을 주는 교회의 판단 기준이 되어 왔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세상에서 직업을 갖는 문제는 그렇게 판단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되고 있다면 그것은 교회가 아니라 세상인 것이죠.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 관용은 사라지겠죠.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준으로 판단돼야 되는데 자신의 인간적 기준에서 판단할 때는 용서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용서가 가능하지 않으니까요. 교회의 문제도 교회 안의 인간관계도 인간적으로 합리적으로 풀어가려고 할 것이니까요. 그러니까요, 평강도 없는 것이죠. 평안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소통과 공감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무엇이 먼저인가를 생각해 보시죠. 바울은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계획만을 생각하고 복음을 기준으로 실천하고 행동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는 것이기에 공동체에 한정적으로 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바울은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될 바울의 권면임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가 단순하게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판단 기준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복음의 근본적인 그 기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그리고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그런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